안녕하세요. 도니 선불폰입니다. 여러분들은 선불폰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제가 오늘은 선불폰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선불폰은 먼저 요금을 충전하여 이용을 하는 휴대폰 방식입니다. 요금을 충전을 하는 버스카드와 같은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충전을 하기 때문에 일반 후불과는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바로 누구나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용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미납이 있어도 연체가 있어도 개통이 가능합니다. 신용불량자, 미납자, 개인회생 모두 가능합니다. 또한 본인 명의로 이용할 수가 있으며 본인 인증 또한 가능한데요. 개통하는 방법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근처 편의점에서 유심을 구매하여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개통을 하는 데까지 시간은요? 바로 된다는 사실. 물론 만나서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분들은 방문 또는 출장 개통도 모두 가능합니다. 자세한 안내는 아래 댓글로 링크 남겨드렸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도니 선불폰이었습니다.